어?
여기 약간 모텔 컨셉 같아.
어, 분위기 좋다. 어, 야, 이 등이 예쁜데? 컬러가 어, 이렇게 안 잡혀? 파랗다.
아니, 이거 되게
색깔이 변하나?
되게 삼척 어딘가에 있는 모텔 같은데 왜?
아니거든. <laughs> 느낌 있는데? 어, 뒤주가.
이거 없는 카페가 없더라.
그러니까. 저 인스타 감성.
이거 약간 국민 국민 카페템.
어, 근데 이렇게 어, 두 개를 해놓으니까 공간 분리되네. 야, 이거 괜찮다. 아니, 저거 봐봐. 저거 괜찮다니까? 아니, 저거 괜찮다니까? 뭔가? 귀여워. 어, 여긴 난 이거 볼 때마다 사고 싶더라.
뭐?
이거.
이거?
이 라탄 재질의 수납함? 장롱 느낌.
이거 약간 그거지. 처박아 놓기 불가.
어,
처박아 놓으면 티 다 난다. 예쁘게 처박아 놔야 되는데.
음, 그래도 예뻐, 예뻐서. 괜찮니?
이게 이런 거 좋다. 나도 이렇게 잔치 한번 벌려보고 싶네.
그러게. 야외에서.
<gasps>
위를 보세요.
숯불구이.
도움이 될 수 있도록 매장 곳곳에 안내판을
우와, 이건 컨셉이겠지.
아니다. 파는 거겠지.
달아두었습니다. 이 층에 있는 쇼룸부터 출발하여 꼼꼼히
안 파는 것도 있던데.
오, 야!
둘러보세요.
왜?
삼만 원.
에?
삼만 원.
뭐가?
이게.
어, 괜찮은데?
오, 빨리 사라.
즐거운 쇼핑 되세요.
왜?
나, 나, 나 집에 못 하잖아. 네 집 그 테라스에서 해라. 오, 야.
나는 일단 거기서 음식 안 먹는다.
<gasps> 대박.
너무 사고 싶어. 어, 야, 진짜 사고 싶다, 이거. 야, 대박이다. 지포 구워 먹고 싶게 생겼. 오늘 자, 제일 싼 가격이란다, 친구야. 삼만. 근데 여기 눌러붙는 거 아니야? 삼만.
어, 예쁘다, 이거. 쎄.
뭐 안 챙겼다. 어,
오! 어, 야, 이거 예쁘다. 어, 디제이세요.
뚠뚠 뚜두두.
어, 이거 귀엽다.
나 이거, 나 이거 제일 이해할 수 없는 거. 이럴 거면 그냥 바닥에 책 놔두면 안 되나?
나 방금 예쁘다고 했는데. 어, 나는 일 인 소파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. 근데 너무 비싸다. 근데 사실 일을 하려면 딱딱해야 된다. 너무 편하면 졸리니까.
아니, 책상에 앉아서는 그렇게 하고 소파에 앉아서.
나 이게 라탄 너무 좋아.
근데 사이에 밥풀 껴봐야 정신 차리지.
어우, 야, 집에 없으면 큰일 나지.
이거 없는 집 없지.
어,
이거 없으면은 이 세상 뭘 담을지 모르겠네.
그니까. 아, 나 사다리 사야 되는데.
우와!
야, 사다리 아까 스툴 거기 있으려나?
사다리 왜 안 봤어?
이런 거 있잖아. 스- 이런 거. 나 그 그림 그리는데 다리 짧아서. 위쪽에. 어, 여기 네가 좋아하는 때국물 색깔.
때국물 매트한 톤 다운된 라이트 브라운.
는 때국물.
어, 야, 이거 행주 새로 나왔나 보다.
어? 살까?
귀여워.
근데 저거 막 가전제품이나 뭔 잘 안 쓰는 거 그런 거 덮기 좋더라.
양스파스만.
알겠다. 오케이.
결국엔 저렇게 단색으로 넣어야 예쁜데 결국에는 뭐 넣다 보면 여기 다 삐죽삐죽 튀어나와.
과일도 안 돼. 그렇지. 다 늘어나고 막.
다 내 맘대로 되는데.
응. 근데 얘는 좋은데 너무 공간 차지 많이 하는 느낌?
예?
어.
근데 작은 비닐봉투는 또 튀어나오지 않나?
어, 굳이 저렇게 써야 되나 싶고.
아, 우리 다 그거 온 김에 그거 사가야겠다.
뭐.
빙수 숟가락.
음, 그럼 다음, 다음.
빙수 시즌.
아, 가게에 쓸 거?
그, 진짜 이케아. 여름이 한번 지나잖아?
응.
빙수 식사 반이 없어져.
왜지?
포크도 한 일 년에 한, 만약에 서른 개 있었으면은 한 열 개 없어진 거야.
어. 우와. 야, 이케아가 뭔가 좀 더 발전한 느낌?
우와.
오, 야, 여기 신나는데?
그, 잇섭 내 얘기한 적 있잖아.
응, 응,
잇섭이라고 유튜버. 그 사람이 이케아 걸로 이런 식으로 꾸며놨어.
응, 응.
엄청 잘 해놨다.
근데 이런 조명은 뭐지? 어떻게 된 거지? 우와, 이거 좋다. 야, 이것 봐. 이 조명. 헤드 이렇게 돌아가는 거. 어, 좋아 보이지? 내 말 듣고 있냐고.
오, 오! 애착 커피.
아, 커피. 야, 여기 봐. 이렇게 재택근무 집에서.
아, 요즘에 그런 게 참 사람 많겠다.
어, 이런 스타일 괜찮다.
하지만 이제.
오, 그러네. 오, 야, 진짜 이게 새로 생겼네. 게임이.
어우, 야, 나 저, 이거 너무 사고 싶은데 어떡하지?
얼마야?
만 원이면 산다. 어? 만 삼천 원.
어, 괜찮은데?
어? 약간 고민. 애들도 다니니까.
김밥.
사랑해요로 바꿔놔야겠다.
사랑해요. 우와.
어, 아니다, 내
아, 뭔가 확실히 새로워졌다. 오랜만에 오니까.
어, 뭐가 되게 많이 바뀌었다. 응? 노트북 예전에 이거 스탠드 샀었는데 당근하고 이거 사고 싶다.
응, 응. 근데 얘 이렇게 희- 희마리가 없어 보이지?
어, 이거 사고 싶다. 어?
어, 야, 왜? 아니, 커피 한 잔 있나? 그 뭐, 어디다 하려고.
<gasps> 빰빰빰빠밤. 어? 야, 나 이거 사면 안 돼?
어, 돼.
싱글 언니 하나 주고.
어, 야, 저거 예쁘다. 파티션.
어디다 써?
몰라? 십오만 구천 원?
내가, 내가 감 나뭇가지로 뽑아서 만들어줄게.
십육만 원? 그 발가락 사이에 끼워가지고 그렇게 집, 집신 만드는 것처럼.
어. 얘 사서 들고 해줄게. 오늘부터 만들기 시작하면은 한 오 년 뒤에 완성될 거다.
어. 허리 아작날 것 같은데.
별로 안 하지.
야, 이 스탠드도 좋다.
이게 요즘 트렌드인가 보다.
예.
아까 그 납작한 거. 거기도.
위펠리그. 각도 조절도 가능하다.
어?
응, 그지.
아.
완전 예뻐, 컬러.
야, 그리고 매트다.
한정판이래. 나 완전 좋아.
니, 니네 집에 이거 그거잖아.
파란 거. 아, 진짜 너무 잘 고장이 안 나고.
반딱반딱한 거. 너무나 튼튼하며.
수납도 크고.
고드모르곤.
뭐야?
그 기묘한 이야기에 나오는 그 괴물 이름이 고드모르곤 아니었나?
데모고르곤?
아, 그런가?
데모고르곤이랑 고르곤졸라랑 <laughs> 섞인 느낌인데.
여기, 여기 막 판때기 있네. 근데 이거 진짜 어디다 쓰는 거야?
음. 야, 피하자. <laughs> 야, 어떡해. 저길 가려고 했는데.
어, 뭐지? 아씨, 아까 왜 그래? 아까 들어올 때도 그러더니.
어, 아니, 저분, 저분 아닌가?
아우, 아까 시큼해. 좀 오늘 끼끼 드셨나?
음. 아니, 너무 파워 당당하게 껴가지고 당황스럽네. 아니, 부끄러우면 우리 몫이야.
아니, 의자 끄는 소리로 <laughs> 감출 수도 없는 그런 너무 강력한 방구석이었어.
응.